여러분, 저 내일 바디프로필 찍거든요. 마지막 저녁 식사. 최대한 제 체형을 좀 살릴 수 있는 의상을 선택할 겁니다.
옷 예쁘다 예뻐.
I was thinking about way back when I thought I had it figured out.
아우. 예쁘지?
오!
When I thought that I knew what to do and I didn't need you.
오, 맵다. 좋은데?
I can't imagine if I stayed back, what would
머리하러 왔습니다. 하은이 추천으로 오게 된 라라 요상. 아, 귀여워. 얼굴 나와도 돼요? 머리를 끝내고 나왔습니다. 완전 해가 중천일 때 들어왔는데 클리닉 받는데 생각보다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7시가 다 돼서야 나왔습니다. 근데 너무 마음에 든다. 머릿결 완전 찰랑찰랑해졌어. 앞머리도 조금 잘랐고요. 오늘의 마지막 저녁 식사. 닭가슴살 100g에 고구마 105g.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헬뷰 낙지고, 헬뷰 낙지의 식감은 굉장히 뭔가 야들야들하거든요. 이렇게 큐브로 잘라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완전 흩어지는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런 소스 안 된 애들은 솔직히 별로인 것 같고, 소스 닭은 확실히 맛있어요. 닭다리살 같은 식감이라 소스 닭은 옛날부터 꾸준히 먹었는데 특유의 퍽퍽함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소스가 안 된 닭가슴살은 오히려 좀 뻑뻑해야 저는 더 괜찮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 저 내일 바디프로필 찍거든요.
되게 좋은 기회로 협찬이 들어와서 바디 프로필을 찍게 됐어요. 찍은 지 얼마 안 돼서 뭔가 또 그렇게 식단을 하기가 별로 내키지가 않는 거예요. 요즘 너무 잘 먹고 운동 잘하는 거에 좀 재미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어쨌건 남들이 봤을 때는 지금 제 몸도 충분히 유지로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도 그렇고 바프를 찍기 위한 완벽한 몸은 아니지만 그래서 생각이 든 게 그래 굳이 꼭 바프는 진짜 완벽할 때만 찍어야 되나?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건 정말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 내가 유지하고 있는 이 모습 그대로를 남기고 그리고 어쨌건 내가 생각했을 때 운동으로 좀 좋아진 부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괜찮은 부분들만 강조하는 의상을 선택해서 찍으면 어쨌건 저한테 되게 예쁜 사진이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갑자기였지만 저는 완전 콜 해가지고 내일 찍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래 한 일주일 정도만이라도 식단을 하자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이 빵도 계속 먹고 그냥 운동 열심히 했어요. 운동 열심히 하면서 이틀 동안만 빵을 끊었습니다. 무슨 의미가 있냐며. 그리고 웬만하면 샐러드를 먹었어요. 한 2, 3일 정도는. 그래서 오늘 아침도 요거트 먹고 점심으로 계란김밥, 키토김밥 먹고 저녁 이렇게 간단히 먹습니다. 왠지 썸네일 찍고 싶은 느낌. 아무튼 그래서 내일 찍게 됐기 때문에 그 스튜디오는 의상이 엄청 많이 구비가 되어 있는 스튜디오예요. 그래서 제가 의상도 안 가져갈 거고요. 거기서 고를 겁니다. 그런 메리트가 있는 스튜디오예요. 제 친구가 거기서 찍었는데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이런 바디프로필이나 피트니스 대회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들에서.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내일 1시 촬영이거든요. 내일 1시까지 샵을 가야 되니까 내일 아침 먹고 조금 단수 느낌으로 물 조금 최대한 자제하면서 헬스장 가서 천국의 계단이라든지 그런 거 잠깐 타서 땀 좀 내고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용실 갔다 와가지고 머릿결이 보이세요, 여러분? 제 브이로그를 꾸준히 보시는 분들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머리가 개털이잖아요. <laughs> 정말 이런 찰랑임은 제 인생에 거의 진짜 없다라고 보면 되는 날이라 원래 오늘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내일 아침에 이렇게 브이로그 가는 모습 찍어야겠다 했는데 이렇게 화장돼 있을 때 이 찰랑임을 꼭 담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찍고 있는 거예요. 진짜 맨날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딱 뭔가 세팅돼 있는 느낌이면 얼마나 좋을까?
진짜 관리의 중요성이네요. 매일매일 클리닉을 받고 싶다. <laughs> 아무튼 저는 이렇게 천천히 먹으면서 하루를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신욕 할 거고요. 그리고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편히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바프 찍는 날 눈바지입니다. 확실히 식단을 빡세게 하지 않아서 여기 살이 좀 있고 빵이 다 되네요. 약간 이렇게 편한 바지에 이렇게 탑 입을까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가 상체가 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제 체형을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의상을 선택할 겁니다. 와우. 대박. 짜잔. 베러초이스는 그 파운드류보다 머핀류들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프로틴 머핀인데 프로틴 맛이 진짜 거의 안 나요. 단호박 맛은 진하게 잘 나요. 맛있어. 먹고 조금 소화시킨 다음에 천국의 계단 타러 헬스장 갔다 올 겁니다. 붓기를 빼야 되기 때문에. 도착!
감고 있으면 조금 굴욕이 덜해.
나 아직 비타민C 말라지않아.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진짜 어색해요. 이런 누드립이라니. 좋아요.
작가님, 머리 묶었다 풀어도 예쁘게끔 웨이브 해놨거든요. 그냥 풀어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앞머리 조금 더 갈릴 수 있어요?
응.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웨이브 좀 더 주더라도 너무 그냥 딱 점점한 거 말고.
좀 컬 좀 줘요.
예.
됐어요.
네.
여기 보면 그냥 이런 드레스 있잖아. 이렇게 예쁜 거.
오.
막 그냥 이런 식의
헉!
되게 많아서.
이런 식 그냥 이런 드레스 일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세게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엄청 약간 키 크고 막 세고 그런 애들.
머리를 붙였습니다. 체니쌤도 메이크업을 완료스.
아이. 거의 누구세요, 다. 우리 운동할 때랑 비교했을 때 누구세요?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예뻐. 아우, 정말.
이거 찰떡 아니야? 이 친구를 위해서 내가 구매를 했단 말이야, 일부러.
너무 예뻐.
두 발자국 크게 나오고.
어우, 조명을 아주 확 받아버렸네요. 아이요 한번 해, 아이요. 좋아, 좋아. 나는 공주다. 왕자가 줄을 섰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도, 도도 섹시, 도도 섹시.
예쁘다, 근데.
괜찮죠?
미쳤다.
너무 많이 누르지 말고. 이나야, 이렇게 더, 얘를 더 돌려야 여기 엉덩이가 더 커 보이지? 그쪽 어때? 아니, 반대쪽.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잡아볼까? 이렇게 잡아볼까? 아니, 이렇게? 아니, 그쪽으로 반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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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 머리 있는 거 그냥 무릎에 살짝 대면 어깨 좀 더 빼고.
그렇지, 그렇지.
네, 그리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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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좋아, 좋아. 밀어, 밀어. 상체 밀어, 상체 밀어. 아니, 반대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고개 들고.
아주 괜찮아요.
개귀여워.
OTL. OTL 느낌으로다가.
그녀는 쓰러졌다.
그녀는 나가리다.
대박이었어.
우와.
예쁘지?
오.
그래, 야, 너 상체 미니까 훨씬 낫지?
이거 좀 봐.
마지막 룩입니다. 힙하게 입었어요. 채연이 뭐하나? 예쁘시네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희 저녁은 뭐 먹어요, 선생님?
저녁 뭐 먹을까요?
빵 먹고 싶어요.
빵 먹자.
귀엽네.
괜찮아?
응. 그게
자기 피부 관리하고.
노래방 갈래?
좋겠다. 난 이렇게 모자 써도 돼. 한 다음에 딱 모자 쓰면 돼, 그냥. 응. 도둑놈 같죠?
이대로 그냥 갈아입으실 거예요.
이대로, 이대로. 발랄하게 바치니. 앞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찍은 거 잘 나왔어. 봐봐.
마라마라 타임. 아주 매운맛과 또 무슨 맛이라고? 보통 맛?
나는 오리지널. 야, 많이 나 그래도 그 업그레이드 한 거야.
오리지널. 발전했어.
순한 맛이었지만 우리 인화의
얼굴은 아주 매운맛인데?
빨간 맛. 뭔 말인지 알지?
아주 매운맛은 어떨지.
아주 매운맛? 어때?
맵다.
매워? 나는 아주 매운맛 보면 먹고 싶지도 않아.
오, 한번 먹어봐. 오, 맵다. 좋은데?
먹을래.
응.
야, 얼마나 매워?
이것마저도 먹기 싫어. 야, 이거에 비하면 아무 맛도 안 났거든? 완전 고소한 맛이 훨씬 많이 나.
엄청 순하네.
야, 이건 확, 야, 근데 한 단계 차이인데 확 차이 난다.
엄청 차이 난다.
만들었어? 조심하게 쓰세요.
응?
조심하게 쓰세요.
아, 그럼. 뜨거워.
저 신발 한 운동화 4개 꺼내놓고 채연아, 이
당면이 달아.
그래?
먹어봐. 간이 되어 있어. 응? 와, 오랜만에 매운 거 먹으니까 화끈하네.
너무 매워.
빨간 거 먹을 때 흰색 옷 진짜 국룰이냐? 근데 확실히 바디프로필 찍을 때는 옷이 정해져 있으면 그거 어울리는 포즈나 그런 걸 미리 생각해 놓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앞에서 그래도 포즈 조금 잡아주니까 좀 괜찮았어?
응. 기억이 안 나고 있었거든. 백지장이었어. 근데 우리 또 채니 코치님께서 앞에서 포즈도 이렇게 싹싹 알려주셔가지고.
앞광고 감사합니다.
네, 제 돈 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앞광고 확실하게. 아, 뭐 그러면은 채니 코치님한테 받으면은 바프에 대한 어떤 혜택이 있나요?
아, 그럼요. 일단 온라인 PT 시작하시면 거의 한 60%에서 65% 정도 할인이 되고요. 네.
진짜?
네.
좋다.
그리고 바디프로필 의상 무료고요.
이 정도면 됐어?
CF인가요?
이 정도면 됐어?
네, 흡족합니다.
너 먹으러 왔어, 내가. 여기 쿠키도 맛집이라는데요. 따라따. 이거 팀벌스 아닌가요? <laughs> 이거랑 인절미 크럼블. 자, 꾸덕꾸덕샵 한번 가겠습니다.
야, 민트 냄새. 동시간.
이미 찍었는데.
아, 선생님.
아, 엄청 생초콜릿 느낌이야.
개좋아.
개주아. 호호. 안 된다.
아, 맛있어.
아, 살겠다.
이게 제 건가요?
이 3층이 삼합이 딱 합쳐져야 맛있는 거잖아.
그래, 먹어봐.
띵맛이지, 띵맛.
이거 딱 그 맛이다. 민트 맛이 베스킨라빈스 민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맛이에요. It's yum yum good. 난 이거 내 최애 진짜.
그냥 먹어.
이 조합이 어울리는지는 모르겠으나 둘 다 맛있다는 점.
맛있다는 점, 둘 다 맛있다. 배부르다고 지랄지랄을 했는데 진짜 그 위가 따로 있어.
위가 두 개야 내가 볼 때는.
두 개야, 내가 봤을 때.
너무 달지도 않고
딱 쌉싸름하니
이 민트에 초코칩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 같아.
예쁘게 나올 거야. 꼭 엄청 복근이 있어야지 그런 건 아니니까.
인정짜리 인정짜. 이런 건 안 먹어. 아, 안에 이 떡 들은 게 너무 맛있어.
인정.
살 거야? 만들 거야?